오늘은 농막이 있어 당장 사용 가능한 넓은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립니다. 부산, 울산, 양산, 김해, 경주 쪽에서 오시는 분들도 시내를 거치지 않고 바로 북안 IC에서 차량 5분이면 진입 가능합니다. 해당 매물은 영천시 고경면에 위치하며 용도는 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은 답이며 넓은 토지 면적 760제곱미터에 건폐율 20%입니다. 차량이 거의 다니지 않는 한가한 2차선 도로와 접해 있으며 전기와 상수도가 연결되었습니다. 건축이 가능한 전원주택지이며 주말 농장으로 쓰기도 좋습니다. 매매금액 9,800만원입니다. 햇살 가득 받는 양지 바른 땅이라 들깨도 풍성하게 잘 자라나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도 깔끔하고 민가와 떨어져 있어 타지분들도 걱정 없는 독립적인 곳입니다. 농막 내부입니다. 새집이나 다름없는 구조로 간단한 취사와 거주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샤워까지 할 수 있는 욕실이며 일반 주택 욕실과 다를 게 전혀 없습니다. 싱크대에는 후드까지 달려있어 요리를 한다 해도 냄새 걱정 전혀 없습니다. 창문이 커서 환기도 아주 잘 되고 에어컨 난방기까지 모두 연결 가능합니다.
우리 땅에서 조금만 걸어가면 가까운 거리에 낚시 잘 되기로 소문난 저수지가 있습니다. 여가생활 하기 좋은 경치 좋은 낚시터라 찾아오는 사람들도 꽤 보입니다. 고경면 사무소에서 약 7km 정도 되는 거리라 포항 안강에서도 왕래가 편한 위치입니다. 인근 도시와 접근성이 좋아 경찰 구급차도 전화만 하면 바로 올 수 있어 걱정 없습니다. 농막 뒤쪽으로는 산에서 흘러오는 개울물도 잘 흐르고 있습니다. 내 밭에도 바로 물을 줄 수 있어 밭을 가꾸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 농막이 있어 당장이라도 거주할 수 있고 가족 지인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공기 좋고 경치도 좋으며 어디서든 찾아오기 쉬운 조용하고 아늑한 집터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